부동산 투기 사태로 엘에이치와 춘천시가 개발을 추진 중인 춘천 다원지구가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시민사회단체에서는 다원지구 투기 조사와 백지화를 촉구했는데요. 오늘은 주민들이 개발 확정이 미루어지면서 피해가 막심하다며 개발이든 백지화든 빨리 결정해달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 년 노후를 위해 춘천 동내면 일대에 땅을 구매한 예순여섯 살 김경아 씨. 오 년 전에는 공장과 주택을 세우기 위해 토목 공사까지 마쳤습니다. 그런데 공사를 마치고 두 달 뒤 다원지구 개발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지금까지도 행정 절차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김 씨는 지난 이천십육 년 이런 야산에 수억 원을 들여 보시는 것처럼 땅을 다져놨지만 벌써 오 년째 방치만 하고 있습니다. 개발이 언제 될지 몰라 부동산을 처분하지도 못하고 세금만 내고 있는 겁니다.
계속 빚이 쌓이면서 지금 오억이 넘는 빚이 있어요. 저는 여기에서 공장도 하고 사업도 하려고 했던 게 다 못하고 지금 정지가 한 육 년을 가지고 있으니까.
다른 주민들도 마찬가지 상황. 이천십칠 년이면 보상을 받고 이사 갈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벌써 사 년이 흘렀습니다. 참다 못한 주민들은 보상액은커녕 개발이 되는지조차 알 수 없어 재산권을 계속 침해받고 있다며 빠른 결정을 촉구했습니다.
차라리 빨리 하고 저희는 정리하고 싶은 거예요. 너무 스트레스가 너무 많으니까 여기 분들 진짜 재산상의 피해는 정신적 피해 얼마나 하겠어요. 돈뿐만 아니라 이건 대주 이사도 못 가요.
개발이 미뤄지는 사이 동내면 일대에는 투기 세력이 난입했고 거기에 엘에이치 사태로 사업 백지화 이야기까지 나와 주민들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외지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거기에 투기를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우리가 서민들이 그거를 그 문서상으로나 어떤 거 조사를 할 수가 없잖아요.
강원도 도시계획위원회는 지난해 말 다원지구 사업에 대해 재검토를 요구하는 재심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에 대해 춘천시와 엘에이치는 세대 수를 축소해 다시 협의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